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능의사 닥터지노입니다.
안녕하세요. 펜타일의원 이용주 원장입니다.
트레이너 박묵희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들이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을 또 이제 시기가 점점 준비 시기가 찾아오고 있는데 다이어트 때문에 문의가 많이 오시죠.
네, 요즘도 약간 호르몬에 대해서 약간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예.
김종국이 뭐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높다 뭐 이러면서 이런 호르몬이랑 다이어트랑 관련이 되게 많다고 해가지고 어떤 관련이 있는지 좀 궁금해가지고 모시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호르몬에 특별하게 이제 다이어트 문제로 왔을 때 제일 먼저 이제 봐야 될 뭐 식단이라든지 생활 습관이라든지 뭐 이런 거 원장님 보시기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일단 뭐 식단 먼저 체크하고 운동 열심히 하시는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호르몬과 연관해서 살이 찔 수 있는 것들, 스테로이드 수치가 올라가는지 보는 뭐 코르티솔, 뭐 DHEA, 그리고 뭐 인슐린 저항성도 보게 되고요. 또 여성 호르몬 밸런스가 깨지면은 또 비만이 올 수가 있는데, 여성분들은 이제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레벨도 보고, 그 다음에는 요새 워낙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스트레스가 많잖아요. 그래서 신경 호르몬들도 뭐 소화 기능에도 좌우를 하지만 뭐 식욕이라든지 이런 거에 다 연관이 있기 때문에 신경 전달 물질, 도파민, 세로토닌 이런 것들도 보게 됩니다.
도파민, 세로토닌이 떨어진 분들한테 저탄고지 하라고 말씀드리면은 굉장히 난감한 표정을 지으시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음,
예, 왜냐면 도파민, 세로토닌이 이제 단 성분과 탄수화물을 당기는,
음.
단 거를 좋아하게 되죠.
그쵸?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 일반 헬스장에서는 이런 호르몬 검사를 못 하잖아요.
네.
네.
기능학 병원에서는 이런 걸 객관적으로 지표가 딱 나올 수 있게 검사를 할 수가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제 우리가 큰 그림을 보고 성적 오르려면 큰 그림을 보고 성적 오르는 국영수 위주로 <laughs> 공부를 하고 자잘한 과목들은 어느 정도만 해주면 팍팍팍 올라가는 게 느낌이 나니까 의욕도 더 나고 그러는데, 사실 거기서 국영수가 호르몬이랑 신경 전달 물질이에요.
네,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안 잡고 유튜브를 보면은 영양소 얘기가 잔뜩 나오니까 그것만 잔뜩 먹고 배만 불러가지고 살이 안 빠진다고 오신 분들이 좀 있으시죠.
음,
그런 경우에는 이제 핵심을 딱 잡아서 한 번에 다 치료 못해요.
음.
그러니까 의지와 열정에 따라서가 중요하지만 한 번에 하나 정도씩, 그리고 이제 그런 뭐 부신 호르몬의 상태가 있기만 해도 낮에 먹으면 졸려고 또 하루 6번 먹게 되고 뭐 억울하게 뭐 뚱뚱해지고 생리도 통증도 심하고 뭐 이런 게 여러 가지 오기 때문에 또 요요 호르몬, 렙틴 호르몬이 높으면 렙틴 호르몬이 살을 계속 찌게 하는 렙틴 요요 호르몬인데,
그러니까 다이어트 약 때문에 이런 부작용 때문에 계속
예, 한 12 정상인데 100 이상 측정 불가 나오고 그래요.
음, 음,
그리고 뭐 인슐린 저항성이 보통 병원에서는 그냥 공복 혈당을 재는데 그거는 비타민 C만 먹어도 높게 나오니까
네.
음,
비타민 C랑 저 혈당을 glucose를 구별 못하겠네요, 혈당기가. 그런 경우에는 이제 HOMA-IR 같은 정밀한 검사, 그 다음에 인슐린 저항성, 그 다음에 뭐 당화혈색소 뭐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또 성장 호르몬이 너무 낮은 분들은 근육이 안 생겨.
그리고 허리가 두꺼워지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확실하게 그 운동하면 호르몬도 올라가고 그 세포에서 ATP의 대사도 활성화되는 건 맞아요.
네.
네.
근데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냥 일반 헬스장에서 여기 오시는 환자분들에서도 환자들의 운동 상태가 다 다른데 이렇게 과하게 운동을 너무 시키는 경우에는 너무 과한 운동에서 오버트레이닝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아, 그런 경우도 꽤 많더라고요.
예. 그게 이제 문제가 돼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왜냐면 그렇게 하게 되면 그냥 일반 그냥 인디처럼 똑같이 호르몬 레벨을 테스트를 안 하고 그냥 과하게 운동을 해가지고 약간 운동이 질려버리는 상태가 오는 경우가 많아요.
음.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러니까 부신 호르몬, 뭐 성장 호르몬, 도파민, 세로토닌 거의 다 많이, 많이 떨어져 있는 인슐린 저항성까지 따라오는 그런 그로기 번아웃 상태에서 갑자기 빡치게 HIIT 고강도 인터벌 운동을 막 시키고 아니면 완전 그로기가 돼가지고 일상생활 못 해가지고 그럴 때는 이제 결과를 보고 사실 뭐 저희는 이제 저 박목기 트레이너가 있고 우리 펜타핏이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분은 상태가 어떠니까 어떻게 운동을 해달라.
예, 실제로 많으세요. 예, 예. 상태에서. 예. <laughs> 예. 너무 과하게 시키는 거예요. 예. 아, 네, 맞아요.
급하게 하지 말라. 그러니까
배기량에 맞춘 악셀러레이터를 밟아주셔야 된다.
그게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어우, 이게 명언을 남기시는데요.
왜냐면은 성적표를 좀 보고 그 성적에 맞는 그런 공부량을 시켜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갑자기 전교 1등 공부량에 넣으면 안 되잖아요.
네. 음.
전교 꼴찌하는 애한테. 그러니까 이거랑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구구단 모르는데 미적분을 할 수 없다.
예. 맞아요. 그러니까 차근차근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운동을 하게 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코티솔이 분비가 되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과하게 분비가 되는 경우.
코티졸이 운동할 때 올라갔다가 이제 잘 때는 떨어지거든요.
그쵸.
근데 이제 올라갈 것도 없는 분들이 운동을 올라갈 정도로 시키면 운동 못하죠.
너무 과하게. 예.
그런 식으로 하고 이제 식사는 지금까지 나온 논문들을 봐도 아침을 굶는 것보다는 저녁 굶는 게 훨씬 효과가 좋거든요.
그리고 탄수화물을 줄이는 식사가 인슐린 저항성을 되게 낮춰준다고 하거든요. 일반적으로 저칼로리 식사보다 이 저탄수화물 그리고 지방을 좀 충분히 먹는 식사가 렙틴 수치랑 인슐린 수치를 되게 좋게 만들었다는 그런, 제가 그때 학위 논문을 읽었었거든요.
음.
이런 논문도 객관적으로 좀 나와 있으니까 좀 이렇게 식단 가이드를 좀 해주면서 이제 정확한 방법으로 운동 처방을 해주면 사람이 맞춰서 해줘야 된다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 훌륭한 트레이너도 학위가 있고 우리 연구도 하고 뭐 약도 개발하고 뭐 하여튼 뭐 한 거 많습니다.
네.
그래서 그 사실 저탄고지에 대해서 그 여러 가지 말이 많은데 말은 제가 안 하고 그냥 경험상으로 다른 식단 하면서 조절이 안 됐던 여러 가지의 어떤 뭐 혈압, 당뇨, 뭐 내장 비만 이런 것들이 해결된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물론 사람 차이는 있겠지만 시간이 좀 지나면 지금 활발히 논문이 세계 곳곳에서 쓰여지고 있으니까 그 결과가 나오지 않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 그 너무 다이어트가 안 될 때 혹시나 오늘 그 호르몬과 어떤 신경 전달 물질 여기에 나한테 문제가 있는지, 맞춤형 나의 운동의 어떤 한계치 이런 걸 알고 싶으시면
너무 이렇게 살이 안 빠지고 너무 이렇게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예 감이 안 잡히신다 하시는 분들은 아니 여기 기능의학병원에서 일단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걸 <laughs> 추천해 드릴게요.
박태현을 찾아주세요. <laughs> 그럼 여러분들 다들 건강하시고 오늘 그 다이어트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잘 작심 3일이 아니라 1일밖에 안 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